이게 아웃이라고? 진정성 있는 사과를 요구했으나 묵살당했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 스포츠에서 가장 중요한 요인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경기 운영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것들이 많지만 이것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단어까지도 나왔는데요. 스포츠맨십, 페어플레이. 여러분들은 이 단어를 무조건 들어보셨을 겁니다. 모두 공정하고 윤리적인 경기를 해야 한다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죠. 예를 들자면 결과에 승복하고 상대방 선수도 매너있게 챙겨주는 것이죠. 하지만 선수들이 페어플레이와 스포츠맨십을 잘 지킨다고 해서 경기를 운영하는 심판이 이를 잘 지키지 못한다면 말짱 도루묵이 되어버린다는 것이죠. 제 경험을 한번 말해보자면 저는 아버지와 같이 배구 전국대회를 많이 따라가봤고 옆에서 많이 서포트 해봤습니다. A라는 지역대회를 가면 공평하게 해주는 지역도 있지만 B라는 지역대회에 가게 되면 B 지역팀을 편파해주는 것이 공공연하게 있습니다. 제일 많이 봐주는 게 블로커 터치아웃이나 스크린 반칙을 제일 눈 감아주고 있는데요. 서브 넣을 때 일부러 상대편에게 안 보이게 조금씩 움직이고 누가 봐도 블로커 터치아웃을 했는데 심지어 상대편도 아니라고 우기지도 않는 상황인데도 그냥 지역팀이라고 편파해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요. 백 번 천 번 참고 양보해서 아마추어 경기에선 그럴 수 있다고 칩시다. 다음에 B지역이라는 곳에서 대회를 개최하면 안 가면 그만이니까요. 하지만 이거는 참을 수가 없습니다. 이 경기는 충북 소년체전 남자 초등부 배구 결승전인데요. 초등학생들은 주황색 코트 이 안쪽이 어, 인아웃선이니까 참고하시고 보시면 됩니다. 자, 서브 넣기 전에 예의 있게 하는 거 보이고요. 아, 아 이거 인이지. 아, 이거 아웃이라고. 아, 이거 일단은 얘기하러 가는데 지금 서브 넣는 쪽이 공 인인 거 아, 알고서 서브 에이스인 거 알고서 공을 주거든요 지금. 자, 선심 제자리로 돌아가고. 이게 아웃이라고? 아, 다시 한번 볼게요. 다시 한번. 에이, 이거 봐. 에이, 이거 in이지. 누가, 아, 이거는 심판이 아니더라도 누가 봐도 in 아닙니까? 영 점 이오 배속으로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공 가요. 자, 공 갑니다. 에이, 여기 봐봐. 그림자 떨어지, in이잖아요. 아, 이거를. 아, 이거 너무 대놓고 편파하는 거지, 이거는. 에이.
에이, 여기 봐봐, 그림자 떠.
와, 이걸 아웃이라고 드는 이게, 하, 말이 됩니까, 여러분들? 잘하는 새싹들, 배구의 미래가 될 친구들의 경기인데 이게 화질이 안 좋고 프레임이 떨어진다 해도 이건 누가 봐도 in 아닙니까?
어, 판독하기 애매한 것은 사람이기 때문에 오심을 할 수 있지만 이건 대놓고 편파한 겁니다. 어, 이 경기 이후 학부모들은 오심으로 확인된 만큼 진정성 있는 사과를 요구했으나 묵살당했다고 하는데요. 아, 그건 아니죠. 윗물이 맑아야 아랫물도 맑지 않겠습니까? 아, 이거는 진짜로 와, 정말 화나네요. 그 저기 반, 어, 상대편 그 감독님도 옐로우 카드를 받았다고 해요. 지금 주장인 친구나 세터인 친구인 것 같은데 가가지고 항의를 하죠. 이거는 누가 봐도 명백히 잘못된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자주 보는 국제대회 경기나 프로 경기를 봐도 편파 판정을 자주 볼 수 있습니다.
보론코바의 서브. 자, 다이렉트 킬.
지금 오바가 아니냐는 그런 볼까요?
자, 여, 어,
지금 공이 우리 코트에 있었거든요.
예.
왜냐하면 이 챌린지 신청 사항 중.
예.
스포츠는 어쩔 수 없이 홈 어웨이가 생길 수밖에 없기 때문에 홈팀이 조금이라도 유리하겠지만 주어진 조건에서 최대한 공정한 경기가 나올 수 있는 것이 모든 스포츠인의 바람이자 소원이 아닐까 싶습니다. 앞으로 절대 일어나면 안 되고 특히 도쿄올림픽에서 한일전이 이루어질 때 많이 걱정되긴 하는데 이런 걱정조차 없이 공정하고 확실한 경기 진행을 하는 경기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간절히 바랄게요. 배구 팬으로서. 그러면 지금까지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 만나요. 빠이빠이.